공포게임 안 나온다니까. 안 나온다고. 봐봐, 안 나왔지? 야, 나 이거 사용법 모르는데? 아, 씨! 아니, 사용법은 알려달라고. 아, 씨! 아, 씨! 아,
하나, 둘, 셋, 야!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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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까꿍. 없네? 까꿍. 아, 아, 아!
하나, 둘, 야!
아, 아,
야!
아, 아, 했다. 했다. 아, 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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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 아! 아니, 왜? 나 발로란트 유튜버야. 아! 이쪽이다. 안녕? 가세요. 아! 어, 뭐야? 깼는데? 아! 아! 씨발 새끼. 개새끼야. 씨발, 나 연타 느린데? 아, 개! 이거 몇 줄 해야 돼? 아, 씨발 새끼야. 아, 씨. 아, 진짜 제발. 와, 깼다. 깼다.
911, what's your emergency?
Hello? Please, there is a guy stabbing. Please, don't!